선관위는 집권 여당이든 야당이든 뭐 소수당이든 다수당이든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지 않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눈치를 조금 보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국민, 보시는 국민들께서 드실 것 같습니다. 부담을 좀 덜 드릴 수 있도록 질문을 짧고 건조하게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정치자금법 제이 조 누구든지 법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정치자금을 기부하거나 받을 수, 받을 수 없도록 하고 그 회계를 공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맞죠?
네.
정치자금법 제삼 조 정, 기부의 정의는 정치활동에 소요되는 비용을 부담하거나 지출하는 경우와 금품이나 시설에 무대, 무상대여, 채무의 면제 경감, 그 밖의 이익을 제공하는 행위까지 규정하고 있습니다. 맞죠?
네.
그러니까 이 꼭 돈이 아니더라도, 아니더라도 정치활동에 소요되는 비용을 부담하거나 이익을 제공하는 행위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맞죠?
네.
정치자금법 사십오 조 보겠습니다. 벌칙 조항도 사무총장님 다 알고 계시죠?
네. <laughs>
네. 자, 사십칠 조의 이, 공직선거법 사십칠 조의 이 보겠습니다. 후보자, 후보자 추천과 관련해서 이익을 제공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시, 권유, 요구, 알선 역시 금지되어 있습니다. 맞죠?
네.
네, 몇 개만 더 보겠습니다. 공직선거법 제이백삼십 조 보겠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매수행위가 있었다면 처벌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는 당내 경선까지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맞지요?
네.
네, 거의 다 왔습니다. 공직선거법 제오십칠 조의 팔, 당내 경선 과정에서 제공받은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다른 자에게 제공하는 행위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초에 선관위에서 발간한 정치관계법 사례 예시집입니다. 저도 이거 엄청 많이 보고요. 저희 캠프 구성원들은 진짜 달달달달 외울 정도로 많이 봤습니다. 여기를 보면은 할 수 있는 사례와 할 수 없는 사례가 친절하게 나열되어 있는데 여기에도 공천을 대가로 금품을 제공해서는 안 된다고 하고 있고 후원회를 통하지 않고 정치자금을 직접 기부하는 행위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정당이 제공받은 가상번호를 다른 자에게 제공하는 행위 역시 금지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뭐 국민의힘에서 사무총장님께서 발-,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국민의힘에서도 이 관련된 가상번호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조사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기서부터는 우리 총장님이 조금 눈치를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화면을 보면서 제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제기되고 있는 의혹에 대해서 순서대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우선 명태균 씨가 대선 당시 삼억 원이 넘는 여론조사를 대통령 부부에게 무상으로 제공한다는 의혹이 있고, 이 번, 대통령 부부는 그 대가로 김영선 의원을 경남 창원의창에 공천한다는 의혹이 있고, 삼 번, 이 여론조사 과정에서 명태균 씨에게 국민의힘 책임당원 명부가 유출됐고 이를 바탕으로 한 경선 여론조사가 김건희 윤석열 부부에게 전달됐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 번, 김영선 의원이 공천의 여론조사의 대가, 대가이므로 명태균 씨는 김영선 전 의원 선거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김영선 전 의원은 당선 이후에 명태균 씨에게 세비 절반을 대가로 전달했다. 이거는 경남선관위에서 밝혀낸 내용입니까?
아닙니다.
최근 이러한 증언을 종합해보면 공직선거법, 정치자금법 위반의 여지가 분명하다고 보입니다. 지난해 경남도, 경남 선관위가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책임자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그렇죠.
네.
김 전 의원과 명씨 등 다섯 명을 수사 의뢰했는데 최근 검찰은 김영선 전 의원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보궐선거 당시에 수십 차례에, 수, 수십 차례에 걸쳐서 구천여만 원을 명씨에게 전달한 사실을 확인했고 지금 자금 성격을 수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관위 아주 잘하고 있는 거라고 보여요. 그렇죠?
이미 그 내용은 작년에 고발로 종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런데 김영선, 명태균 씨 이외에도 김건희, 윤석열 부부 역시 이 같은 혐의에 벗어나 있다고 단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다음 피피티 보겠습니다. 우선 명태균 씨가 대선 당시 삼억 원을 넘는 여론조사를 김건희, 윤석열 부부에게 무상으로 제공을 했다. 이는 정치자금법상 기부에 해당하고 대통령 부부의 명백한 불법 정치자금 수수로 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두 번째, 또한 대통령 부부는 명태균 씨가 제공한 삼억 칠천여만 원의 상당의 여, 삼억 칠천여만 원 상당의 여론조사를 대가로 김영선 의원을 창원의창에 공천하고 이는 여론조사의 대가로 공천을 약속했으므로 김건희 등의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이 지금 사실관계에 대해서 조사가 안 돼 있는 상황이고 지금 수사 중인 상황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법률 규정이 그렇게 해석되느냐에 대한 부분은 제가 명쾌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나머지 부분은 여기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음, 네. 그렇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무총장님, 중앙선관위, 선관위는 심판의 역할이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아까 계속 입에 달도록 말씀하시는 게 수사 의뢰, 고발하겠다.
네.
그게 역할이고 그걸 판단해내는 것도 선관위의 역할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공을 떠넘겨놓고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들께서 확인을 해보고 확인했더니 본인들의 역량의 한계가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 고, 고발 또는 수사 의뢰를 해야 하는 것이 선관위 역할 맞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꼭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네 번째, 김영선 의원이 공천의 여론조사의 대가이므로 명태균 씨는 김영선 전 의원 선거에 적극적으로 개입했고 김영선 전 의원은 당선 이후에 명태균 씨에게 세비 절반을 대가로 전달했으므로 선관위에서, 선관위에서 검찰에 고발했듯 이 역시 공직선거법 위반이 명백해 보입니다. 어, 사무총장님, 향후에도, 향후에 지금뿐만 아니고 계속 과거의 일이니까 조금 벗어나 있는 듯한 화법을 쓰시는데요. 향후에도 정권의 눈치를 보면 안 됩니다. 당연히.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고발과 수사 의뢰 적극적으로 나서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사후적인 일인데요. 공수처에 지금 수사 중인 사안으로 돼 있고, 예, 저희는, 예, 저희의 조사 권한은 그 강제권을 발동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네.
네. 향후 이런 비슷한 사건이 나오면 다 그렇게 하시겠냐 여쭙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궐선거 이루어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강화군 강화읍 송해면 투표소에서 사전투표 양일간 노령층 유권자들을 승합차로 실어 나른 의혹으로 경찰 수사가 있었던 사실 알고 계세요? 모르세요?
지- 지금 그 사안은 언제 사안인지 모르지만 제가 보고 받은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사안이 있습니다. 인천 선관위에서 인천 선관위 나서가지고 거동이 불편한 선거인을 위해서 공식적으로 차량을 지원하면 안 된다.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개인적인 차량 지원 불법으로 지정돼 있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잘했습니다, 아주.
네.
그래서 이거를 강화군청에다가 마을 방송을 통해서 알려달라라고 우리 선관위에서 공문을 보냈습니까? 안 보냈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제가 보고받은 바가 없어서 잠깐만 확인하겠습니다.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 추가 질문제 할 테니까 사안을 정확하게 확인해 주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당을 이야기하자는 게 아니라 선관위가 역할을 하고 있는데 장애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선관위의 권능이 땅에 떨어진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지적해드리고 선관위에 문제가 있다면 또 선관위의 권능에 문제가 있다면 이 부분에 같이 힘을 합쳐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